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바로 그 전설적인 투자 대가들 있잖아요. 그분들의 철학이랑 원칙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 네. 워렌 버핏부터 조지 소로스, 피터 린치까지 정말 쟁쟁한 분들이죠.
맞아요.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이 자료들 보면서 이분들 성공 비결 안에 어떤 핵심 통찰이 숨어 있을까 그걸 좀 찾아보려고요.
음.
단순히 요약하는 걸 넘어서 좀 실질적인 영감을 얻을 만한 부분을 같이 뽑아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흥미로운 자료들이에요, 정말. 여러 거장들의 접근법을 이렇게 한데 모아보니까요. 겉보기에는 되게 달라 보이는데 음, 파고들수록 재미있는 그런 연결고리 아니면 또 예상 밖의 차이점 이런 게 보이더라고요.
오, 연결고리랑 차이점. 흥미로운데요?
네, 그렇죠. 이분들 지혜 속에서 우리가 뭘 배울 수 있을지 한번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보죠.
좋습니다. 그럼 자료들을 쭉 보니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공통점은 역시 어, 철저한 분석과 이해, 이거인 것 같아요.
네, 분석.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근데 여기서 제가 진짜 재밌게 본 건요. 똑같이 분석이라고 해도 그 대상이랑 방식이 완전히 다르다는 점이에요. 뭐랄까.
아, 그렇죠. 어떻게 다른가요?
예를 들면 그 워렌 버핏이나 피터 린치 같은 분들은 특정 기업의 속사정, 그러니까 내재 가치를 거의 뭐 현미경으로 보듯이 파고들었잖아요.
네네, 미시적인 접근.
반면에 조지 소로스나 레이 달리오는 좀 더 음, 망원경으로 보듯이 거시경제의 큰 흐름, 변동성 이런 걸 읽으려고 했고요.
맞아요. 거시적인 관점이죠. 같은 분석이라도 초점이 완전히 달랐던 거예요.
네, 바로 그 점이 흥미로웠어요.
정확합니다. 분석 대상은 다를라도 자기가 뭘 투자하는지 확실히 알 때까지 파고든다는 그 집요함. 그건 공통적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분석의 결과로 찾아내는 게 바로 가치 대비 저렴한 가격인 거죠.
아, 가치 대비 저렴한 가격. 이것도 핵심이죠.
물론 여기서도 그 가치하고 저렴함, 이걸 판단하는 기준은 또 제각각이에요.
아, 그것도 다른가요?
네, 예를 들어 벤저민 그레이엄은 손실 가능성을 줄이는 안전 마진을 엄청 강조했고요.
네, 안전마진. 유명하죠.
버핏이랑 멍거는 훌륭한 기업을 어, 합리적인 가격에 사는 걸 선호했죠.
음, 좋은 회사를 적당한 가격에.
그렇죠. 피터 린치는 또 성장성을 가격이랑 비교하는 거 피이지 비율 같은 지표를 썼고요.
아, 피이지. 네네.
존 템플턴 경은 아예 비관론이 최고조일 때 사라고 했잖아요.
그, 정말 대담한데요?
그러니까 싸다는 기회를 포착하는 그 렌즈가 다 달랐던 셈이죠.
그렇군요. 싸다는 기준조차 이렇게 다양하다니. 역시 투자의 세계는 참 깊네요.
맞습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건 역발상적 사고 같아요. 남들이랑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 용기, 뭐 그런 거예요.
네, 역발상. 이것도 빼놓을 수 없죠.
존 템플턴이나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거의 뭐 역발상의 아이콘처럼 언급되잖아요.
네, 그렇죠.
버핏의 그 유명한 말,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 공포를 느끼고 남들이 공포에 떨 때 탐욕스러워져라. 이것도 같은 맥락이고요.
정확해요. 조지 소로스나 짐 로저스도 마찬가지로 대중이 놓치는 부분을 파고들어서 기회를 잡으려고 했죠.
음흠.
맞아요. 근데 이 역발상에도 약간 결이 다른 것 같아요. 그냥 무조건 반대로 간다기보다는
아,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왜 대중이 틀렸는지 그걸 자기 나름의 논리로 설명할 수 있어야 진짜 역발상이라는 거죠. 그냥 남들 싫어하는 거 사는 게 아니고요.
아하, 그렇군요. 논리적인 근거가 중요하군요.
그렇죠. 그리고 대부분 장기적인 안목과 인내심을 이야기하긴 하는데 여기서도 또 중요한 차이가 보여요.
장기 투자도 다 같은 장기 투자가 아니다.
네, 약간 그런 느낌이죠. 버핏, 멍거, 템플턴 같은 분들은 한 번 믿으면 정말 오래 보유하는 경향이 강하잖아요.
네, 그렇죠. 거의 뭐 평생 가져갈 것처럼.
근데 조지 소로스는 달라요. 자기 판단이 틀렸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빨리 손절하는 유연성을 보였어요.
오, 소로스는 빠른 손절. 의외인데요?
네, 그분의 재귀성 이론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재귀성 이론 들어본 것 같아요. 시장 참여자 생각과 현실이 서로 영향을 준다는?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시장 참여자의 인식이 현실에 영향을 주고 그 현실이 다시 인식에 영향을 주면서 때로는 거품이나 폭락을 만든다는 개념이죠. 이 이론 자체가 변화에 대한 민감성을 깔고 있는 거거든요.
와, 재귀성 이론. 시장이 단순히 경제 현실만 반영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 생각과 기대가 다시 시장을 움직인다. 상당히 통찰력 있는 개념 같은데요?
그렇죠. 상당히 심오하죠. 그런가 하면 칼 아이칸처럼 아예 그냥 기업 경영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단기간에 가치를 확 끌어올리려는 그런 행동주의 투자도 있고요.
아, 행동주의. 그것도 하나의 큰 흐름이죠.
네, 또 레이달리오의 all-weather 포트폴리오. 이건 어떤 경제 상황이 와도 안정적인 성과를 내도록 자산을 배분하는 전략이잖아요.
네, 사계절 포트폴리오라고도 하죠.
맞아요. 예측보다는 어떤 상황에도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 여기에 초점을 맞춘 경우도 참 흥미롭습니다. 위험 관리나 투자 기간 설정 방식이 정말 다채로워요.
그러게요. 위험 관리 방식의 다양성? 이것도 이 자료들이 보여주는 또 다른 중요한 시사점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의 모든 대가들이 시장 심리의 중요성을 놓치지 않았다는 점, 이것도 주목해야 합니다.
아, 심리. 결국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요.
맞아요. 벤자민 그레이엄이 시장의 변덕스러운 미스터 마켓에 비유한 거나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돈이란 심리가 만나서 추세를 만든다고 한 것, 또 아까 말한 소로스의 재귀성 이론까지 전부 다.
네, 미스터 마켓. 음흠.
결국 숫자를 다루는 투자라는 행위가 사실은 인간의 심리, 때로는 그 비합리성까지 이해해야 하는 영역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와, 정말 그렇네요.
정리해보면 오늘 살펴본 이 투자 대가들은 저마다 다른 무기를 썼어요. 뭐 개별 기업 분석, 거시경제 예측, 심리 통찰, 시스템 구축, 행동주의 등등.
네, 아주 다양했죠. 하지만 몇 가지 공통된 기반 위에는 서 있었던 것 같아요. 철저한 자기만의 분석, 군중 심리에 휩쓸리지 않는 독립적인 사고, 가치에 대한 깊은 이해, 그리고 그 시장 이면의 심리를 읽는 능력 같은 거요.
네, 정확합니다. 성공으로 가는 길이 꼭 하나만 있는 건 아니지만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갖춘 역량은 분명히 존재한다. 이걸 자료들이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들의 다양한 전략과 철학을 이해하는 것 자체가 중요해 보이고요.
그렇죠. 오늘 이 거장들의 이야기를 쭉 따라와 보니까 성공적인 투자에는 정말 다양한 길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네, 저도 그렇습니다.
어쩌면 청취자분들께 가장 중요한 건 그 찰리 멍거가 강조했던 격자틀 정신 모델 있잖아요.
아, 멘탈 모델. 네네.
네, 다양한 학문 분야의 핵심 아이디어를 빌려와서 투자 문제 해결에 종합적으로 쓰는 그런 사고방식이에요. 그것처럼 어떤 하나의 완벽한 정답을 찾으려고 하기보다는 이 다양한 접근법들을 좀 폭넓게 이해하고 그걸 바탕으로 자신만의 틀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좋은 지적입니다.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세우는 과정이 중요하죠.
네, 그렇게 함으로써 멍거가 평생 경계했던 인간의 잘못된 판단으로 이어지는 심리적 함정들, 이런 걸 좀 피하고 더 나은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지 않을까요?
충분히 가능성 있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